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원래 이 시기 때쯤에 콘서트에서 복근 한번 까기로 했었는데
음, 음. 야, 그거 너가 안 그래도 지난번에 얘기해서 댓글에 주기적으로 올라와.
왜 지키질 못하시는 거예요?
아니 근데 보고 싶어?
한 번쯤 죽기 전에 한 번쯤.
아, 근데 인성이가 복근 있는 것도 이상해.
너 진짜 너 나이 더 많이 들기 전에 한번 꼭 보여줄게. 진짜 나 약속, 진짜 나 진짜 영균이를 위한 약속이기도 하지만
진짜 약속.
형 마흔 전에 한번.
내 건강을 위한 약속이기도 해. 너를 위해서라도, 나를 위해서라도, 이걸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기간은 좀 걸릴 것 같아.
형을 위해서라도. 천천히 천천히.
아니 그럼 마흔 전에 형 한번.
근데 식스팩 있는 인성보다는 원팩 있는 인성이 좀 더
원팩.
아니 그래도 투팩 정도는 되는데 형 지금.
눈에 하지.
아, 지금 4팩?
그건 이제 살 접혔을 때.
아, 지금 4팩 정도 돼. 진짜.
포팩?
어.
아니 나는 형
야, 나 지금 바로 나가서 지금 확인시켜줘.
포팩?
4팩 정도 된다, 이거.
아, 근데 콘서트 전에 인성이 배 봤을 때 11점 있었어.
11.5근.
그래서 이상했어.
그지?
안 어울려가지고.
아, 그러니까 인성이가 우리 옷 갈아입을 때 앙상한 거야, 몸이.
오 맞아 맞아.
아, 최근에 좀 많이 빠지긴 했었죠.
그래서 그때 약간
그래서 고민했다니까. 그때. 그럼 크롭티를 입어야 되나?
더 해볼까? 크로피를?
그거는 보시는 분들도 안 원하실 수도 있으니까.
여러분도 아웃할 수 있기 때문에.
그래.
야, 자꾸 여기 너무 우리 근데 너무 이거 너무 살색 얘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?
여러분 살색 얘기 그만할게요.
야, 너가 이거 얘기해가지고 지금 큰일 났잖아.
아, 죄송합니다. 지금 그게 제일 재밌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.
아, 그래? 너무 이런 또 많이 하면 또 안 좋아진다고.
같이 좀 보자고 하시네요.
뭔 소리예요?
언제 한번 다 같이 한번 저희가 한번 준비해서.
아.